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팔 탄으로서 엄마 남자친구 죽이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황 설명하십시오.
예, 저는 꿈분석 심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해 드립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예, 어, 제가요, 양평 땅 문의를 서울에 거주하다가 직장일로 대구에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년 전에 전원주택지로 양평에 오백 평을 그때 당시 부동산에서 대 잘 모르고 답을 구입을 했어요.
예. 아, 논을 구입했네요.
예, 예. 논, 다, 뭐야, 그래갖고, 어, 사두었는데 얼마 전에 법이 바뀌어서 부재지주 땅에 중과세 육십 퍼센트를 한다는 말에 고민 중입니다.
예, 예, 예,
그래, 이제 직장 일로 앞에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서울 근교에서 갈 일이 없을 것 같고, 이 땅을 팔아야 하는지 아니면 다른 얘기 농사를 맡기고 가지고 있어도 불이익이 없는지 알고 싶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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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혹시, 어, 만에 하나라도 보상이 나와서 부재지주를 불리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부디 좋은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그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원래 서울에 있다가 직장 일 때문에 대구에 내려가셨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그런데 양평에 오백 평의 어떤 땅을 사놨는데, 어, 그것이 뭐 그, 그때는 부동산의 어떤 뭐 내용을 잘 모르고 답 그러니까 논을 사놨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예.
그런데 논 같으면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자기는 그 거주하지 않으면서 그냥 방치하듯이 이렇게 두면은 정부에서 나중에 팔 때 세금을 육십 퍼센트 오르는 가격에 육십 퍼센트를 때린다 이거거든요.
네네. 예.
그 다음에 그 뭐 세월 흘러가지고 올라봤자 헛방이거든요.
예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좋은지, 뭐 그러나 뭐 나중에 큰 피해 보기 전에 지금 팔아가지고 현금을 마련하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이것을 그냥 두고도 또 어떤 방법으로서 재테크 수단이 되느냐, 뭐 이런 내용 같네요.
음. 네네네.
그러면 그 꿈을 들어보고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 이제 이걸 고민을 하고, 그래 이제 조금 막 걱정이 돼서 이렇게 잠을 잤는데 꿈에서 제가 엄마의 남자친구를 죽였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래 이제 제가 너무 싫어서 싫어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죽이고 싶다 하고 막 내가 조금 막 기회를 노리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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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이제 그러면서 이제 엄마에게는 해를 가하려는 걸 같아 이제 저에게 들킨 후에 명분을 만들어서 발목을 자르고 머리를 칼로 긋고 상처를 내서 죽였어요.
예. 예. 아이고, 그렇게 잔인하게요. 예.
<laughs> 나도 끔찍해요. 꿈을 깨고 나서. 그래 이제 인터넷에 시체 처리할 곳을 찾아서 이제 부탁을 했고요.
예. 예.
그래 조마조마했지만 안 걸리고 꿈이 끝났어요.
그럼 제가 그 다시 꿈에 대해서 한번 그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예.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그 세금 때문에 지금 문제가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엄마 남자친구를 할 때 엄마가 누구냐면은 그 문서, 서류, 계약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양평인 오백 평 답의 그 등기부 등본이 엄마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 남자친구는 누구냐면은 남자친구는 그 문의자 입장에서는 재물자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양평의 그 땅값이라든지 그런 거죠.
예.
그 남자친구가 엄마를 해를 끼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럼 재물이 문서에 대한 해를 끼친다는 것은 뭐 기껏 올라봐야 또 나중에 뭐 육십 퍼센트 세금 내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예.
그러니까 이제 남자친구를 죽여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예.
아, 발목을 자른다는 활동을 정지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예.
그러니까 세금을 죽이는 내용이거든요. 그럼 세금을 안 죽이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어,
부재자에서 그것을 농사 짓는 사람으로 바뀌면 되거든요. 뭐 주말 농장을 벼, 어, 시켜 가지고 우리는 주말 농장 같은 거 주로 보면은 뭐 한 달에 뭐 정도 뭐 이박 삼 일이라든지 뭐 조금 이렇게 거주를 하면서 이렇게 안 그러면 주인마다 간다든지 뭐 이런 어떤 그 가서 농사 짓는 그동안 비료라든지 뭐 농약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예. 어, 예. 예. 예예.
거기에 사람을 시킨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걸 출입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런 쪽으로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요건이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예.
그리고 아까 뭐 인터넷 쪽으로 해서 뭐 시체 처리한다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인터넷이라는 것은 그 법적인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서타 정도 그러니까 법무사라든지 이런 데 가서 법적인 절차를 정상적으로 알아보는 겁니다.
음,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은 세금을 뭐 어떤 육십 퍼센트를 피할 수 있는지 법적인 제도 장치를 정확하게 알아서 그러니까 세금을부터 피하는 거.
예. 예예. 예.
그러니까 엄마의 남자친구라는 것은 돈 자리이기 때문에 그 터무니없이 나가는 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제도적인 장치를 해서 뭐 주말 농장이라든지 하는 그런 것 같은 내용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부동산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